자, 이천이십 학년도 수능 가형의 삼십 번 문제 같이 봅시다. 자, 얘는 어떻게 풀어야 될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문자가 여러 개 보이잖아? 이것들 다 동시에 생각하면 망하겠지. 여기서 뭐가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냐면 t를 고정하고 시작한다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고정된 t에 대해서, 왜 그러면 t가 하나 결정됐을 때 그 고정된 t에 대해서 a의 값을 찾아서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는 거잖아. 그러니까 t가 일일 때 에프티의 값, 즉 에프일의 값이 어떻게 되냐, t가 이일 때 에프이의 값이 어떻게 되냐, 이런 걸 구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십일 번 문제와 마찬가지로 얘는 고정된 양수 t에 대해서 생각한다라는 게 핵심인 거야. 그러면 내가 얘의 그래프를 그리는 게 t와 x를 동시에 생각하면 사실 어렵잖아. 근데 t가 양의 상수라고 생각하면 그림 그리는 게 전혀 어렵지가 않을 거거든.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 이런 지수함수의 그래프 되지 않겠어? 지수가 아니라 로그. 아, 미쳤나봐. 내가 오락가락하니까 내가 혹시 문제 풀다 중간에 계산 틀리거나 헛소리를 하면 잘 얘기를 해줘라. 내가 이게 로그라는 걸 뻔히 알고 있는데도 말이 지수라고 나오고 있잖아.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 y는 이의 이엑스제곱을 x축의 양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한 애잖아. 맞지? 그러면 얘를 가지고 평행이동을 해. 그러면 처음에는 안 만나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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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가 양수가 돼가면 언젠가 이동해서 만나지 않겠니? 이 만날 때의 값이 사실은 유일하게 결정되나? 오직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건데 오른쪽으로 더 가면 이제 두 점에서 만나기 시작하니까 이 값이 유일하게 결정이 되겠지? 이때 a의 값을 뭐라고 한다고? 에프티라고 한다고. x값이 아니라 뭐의 값? a의 값을 에프티라고 한다고 했잖아? 얘는 식이 어떻게 생겨먹은 거야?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에프티 이렇게 생겨먹은 거라고. 이해됐니? 그럼 당연히 뭘 생각해야 되겠어? 교점을 생각해야 되지 않겠어? 그럼 교점에 대해서 뭘 모르니까? x좌표, y좌표 다 모르니까 x좌표만 알파라고 놓으면 되지 않을까? 그럼 여기서부터 뭘 알 수 있냐? 식을 세울 수 있지. 이의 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에프티 제곱은 T 세제곱의 ln의 알파 마이너스 t고, 그 다음에 얘를 뭐에 대해서 미분했을 때? X에 대해서 미분했을 때, 맞지? 알파를 집어넣은 값도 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는 미분해봤자 그대로일 거니까, 왜 그러면 t는 고정된 수기 때문에 에프티도 고정된 수라는 거 알아야 돼. T가 fix된 상황에서는 여기서는 지금 얘도 fix된 상황이라고. 이해됐니? 그러면 얘는 미분하면 뭐야? 그냥 x 마이너스 t분의 일 나올 거니까 이렇게 되지 않겠냐? 맞아, 아니야? 그러면 식을 간단하게 나타내주면 이 둘이 같으니까 이 둘이 같지 않겠어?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거 아니야? 알파 마이너스 t의 ln의 알파 마이너스 t가 일이라는 식을 하나 얻을 수 있겠네. 됐니? 그러면 이제 어떻게 풀래?
T로 미분.
T로 미분해. 그럼 알파가 뭔지 알고, 알파도 사실 t에 대한 식이기 때문에 여기서 미분하기가 조금
아, 음함수로 두는
어?
아니에요.
뭐? <laughs> 뭐로 두자고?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나는 어떻게 할 것 같냐면 알파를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x lnx는 일의 해에 대한 정보를 좀 찾고 싶을 것 같아. 이 방정식을 풀려면 당연히 대수적으로는 못 푸니까 그래프 그려야 되지 않겠어? 여기 안 쓴 식 뭐 있냐? 에이치엑스 쓰면 될까? 이거 에이치엑스라고 하고 얘에 대한 해의 정보 얻을 게 당연히 조건 찾아야겠지? 됐니? 그러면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될 것 같냐? h 미분해봐. 그러면 lnx 더하기 일이니까 이분의 일을 기점으로 해서 증감이 바뀌겠지? 그리고 얘는 영의 우극한으로 오면 다항함수가 지수, 로그함수보다 힘이 세기 때문에 아마 영이 될 거거든? 그래서 그거는 직접 극한 계산해봐라. x분의 일을 t로 치환해서 계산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다. 그러면 얘는 여기서 시작해서 어떻게 될 것 같냐면 이분의 일에서 아마 극소값을 가질 거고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될 거니까 요렇게 해서 요렇게 올라가는 그래프 되지 않을까?
이해됐니? 여기 당연히 일 집어넣으면 영이라는 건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지? 그러면 내가 y는 일과 만나는 요 녀석이 알고 싶은 거잖아? 얘는 분명히 뭐야? 값을 모르지만 상수라는 건 알잖아. 그러면 이 알파라는 것도 사실 t에 대한 함수인데 알파 마이너스 t가 k가 돼야 된다는 거 알잖아? 그러니까 알파를 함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된다? K 플러스 t 이렇게 된다는 거 안다고. 됐니? 그러면 이제 진짜 끝났네. 알파 마이너스 t가 뭐라는 게 정리가 됐어? 상수도 정리가 됐잖아. 맞지? 그러면 더 이상 볼 필요 있냐? 지워버리고 이 식을 새롭게 쓰면 되지 않겠어? 이 식 새롭게 쓰면 어떻게 되냐? 알파는 k 플러스 t니까 얘를 t 마이너스 ft 플러스 k는 t세제곱의 상수가 뭔지 모르지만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coughs> 이때 뭐 아까 전에 썼던 거 괜히 지웠나? k ln k는 일이고 k는 일보다 큰 상수, 이런 조건은 남겨줬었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clears throat> 그러면 당연히 얘는 k분의 t세제곱이라는 것도 알았지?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하는 게 뭐니까? 미분계수니까, f의 미분계수니까 양변을 이제 t에 대해서 미분하면 되지 않겠어? 알파가 t에 대해서 변하는 거니까 알파가 t에 대한 함수인데 뭔지 모르는 상태에서는 미분을 할 수가 없잖아. 방금 전에 뭐 한 거냐면 알파가 t에 대한 어떤 함수인지 찾아주기 위해서 xln x는 일이라는 걸 푼 거야. 됐니? 그러면 이제 t에 대해서 미분하는 게 가능하잖아. 미분해. 그럼 어떻게 돼? 좌변은 미분하면 그대로 나오는데 여기다 지수에 있던 거 미분한 거 써줘야겠지, 이렇게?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삼 티제곱에 엘엔케이 이렇게 되겠네.
<clears throat> 됐니? 그러면 우리가 뭐 k가 뭔지 잘 모르고 막 이러니까 어떻게 해주는 게 좋겠어? 연립해서 k 없어지는 게 좋지 않겠어? 그러면 연립할 수 있는 식이 어디에 있어? 이거랑 이거잖아. 그러면 내가 이 부분을 통으로 이걸로 바꿔치기를 해주면 이 부분이 어떻게 되겠어? T의 세제곱에 엘엔케이의 일 마이너스 f prime t 이렇게 되지 않겠어? 그러면 엘엔케이는 영이 아니니까 날려버리고 t제곱도 양수 t니까 영이 아니니까 날려버리면 끝 아니야? 그러면 일 마이너스 f의 f prime t는 t분의 삼 이렇게 되겠네. 생각보다 너무 쉬운데? 그냥 t를 fix해놓고 a가 어떻게 되지? 하나하나 찾아서 걔가 에프티라고 놓은 다음에 교점을 문자 놓고 식을 차근차근 풀어주면 뭐 기본기가 튼튼하다고 하면 별로 어려운 것 같지는 않은데? 그럼 우리가 구하는 게 t에다 삼분의 일 집어넣은 거니까 일 빼기 f'의 삼분의 일이 몇 되냐? 구 되겠지? 그러면 f' 삼분의 일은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팔 되겠네. 우리가 원하는 건 이 녀석의 제곱이니까 육십사가 된다는 걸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다. 됐니? 그래서 얘는 그냥 문제 따라서 차근차근 차근차근 풀어주면 될 것 같아. 근데 막 t가 나오지, 에프티, A 막 이런 거 나오지, 교점의 좌표도 문자로 놔주지 이러면 표면적으로는 문자가 굉장히 많아 보이기 때문에 뭘 어떻게 해야 될지가 좀 헷갈릴 수 있어. 근데 이건 내가 수학상에서부터 엄청나게 강조했다는 거 알아? 문자가 여러 개 나오면 뭘 문자로 볼지부터 생각하라고. 당연히 에프티를 구하는 상황에서는 t를 fix하고 나서 생각하는 거잖아? T를 fix했으니까 에프티도 fix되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 상태에서는 뭐만? 교점의 x좌표인 알파만 문자가 될 거야. 근데 조금만 생각해봐도 t가 변하면 알파도 같이 변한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다짜고짜 t에 대해서 미분하거나 하면 안 돼. 그럼 뭘 해야 돼? 알파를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아까 전에 뭐 엘엔의 알파 마이너스 t가 알파 마이너스 t분의 일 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알파랑 t랑 섞여 있는 거 하고 싶냐? 그러니까 본질은 뭐야? 알파에 대한 방정식이었고 알파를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는 게 우리가 하고 싶은 거지 t의 값을 구하는 게 하고 싶은 게 아니었잖아. 그러니까 그 얘기는 xlnx는 일의 해를 구하면 끝난다는 얘기였잖아. 그래서 걔에 대한 정보를 얻어보니 알파가 사실은 t에 대한 일차 함수였다. 그것도 사실 t 플러스 k라는 굉장히 쉬운 형태의 일차 함수였다는 거 안다고. 그럼 이제 문제는 뭐야? 다 t에 대한 식으로 정리되어 있는데 k만 모르잖아? k를 소거하면 되겠지. 어떻게 소거할래 하면 기존에 있던 식 두 개 가지고 소거해야 되는 거잖아? 그럼 사실상 방법이 유일할 거거든? 그래서 거듭 말하지만 상위권, 최상위권을 변별하는 문제는 특별한 아이디어, 천재적인 아이디어 요구하는 문제를 내는 게 아니라 기본기가 튼튼한 학생이라면 언제나 일관되게 풀 수 있는 문제를 낼 거라고. 이 문제 보니까 어때? 문자가 섞여 있기 때문에 어렵지? 근데 뭘 문자로 볼지만 생각하면 거듭 말하지만 t를 고정해놓고 풀기 때문에 에프티도 고정된 상황이잖아? 그래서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다고. 그리고 아까 전에 알파 t에 대한 방정식을 얻었을 때도 내가 알파를 t에 대한 식으로만 나타내면 미분하는 게 가능한 상태였잖아? 그러니까 t를 미지수라고 볼 이유가 없이 알파만 미지수라고 보면 되지? 근데 알파 마이너스 t가 공통 부분이었으니까 복잡하니까 그냥 x로 치환해서 본질은 x 곱하기 엘엔엑스가 일이라는 방정식 푸는 거였잖아? 그거 풀어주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다고. 됐니? 그러면 삼십 번 문제 해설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